월 매출 1억 원 이상, 고깃집 창업 비용은 얼마나 들까? 안녕하세요. 창업이 쉬워지는 방법 창업이지입니다. 오늘 소개할 창업 아이템은 소고기 전문 브랜드 현방오백소 한판입니다. 현방오백소 한판은 푸짐한 소고기 구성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남녀노소 사랑받는 브랜드로 오픈하는 매장마다 월 매출 1억 원 이상의 놀라운 성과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현방오백소 한판을 선택해야 할까요? 먼저 푸짐한 구성과 심플한 메뉴 구성으로 고객 만족도를 높이며 가족 단위 고객부터 단체 고객까지 폭넓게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맛과 양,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 덕분에 재방문율이 높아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자랑합니다. 마지막으로 점포 구입비를 제외한 오픈 비용 1억 3천만 원 내외로 프리미엄 외식 창업 중에서도 비교적 합리적인 투자로 높은 수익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월 매출 1억 원 이상의 안정적인 창업, 현방오백소 한판과 함께 시작해보세요. 지금 바로 창업이지로 문의주세요. 성공적인 창업을 위해 저희가 함께하겠습니다.